자, 여기는 또 어떤 녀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어디 보자. 서커스라고 써져 있잖아. 어? 삐에로 토일렛? 오, 저기 두 마리가 더 있군. 자기들끼리 무슨 이야기를 하네? 가까이 가서 들어볼. 으, 이런.
어? 뭐야? 저기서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어?
이런, 밑에 뭐가 있었네. 큰일 났다. 빨리 몸을 숨겨야겠어. 됐다.
음, 여기서 분명히 소리가 났는데 이상하네. 아무도 없잖아. 얘들아, 아무것도 아니었어.
어휴, 아슬아슬했네.
으아! 히히히히, 뭐야? 어디서 날아온 거야? 어? 저 녀석은!
이 광대 skibidi 녀석들 다 없애버려주마.
하하하하! 받아라! 내 폭탄 맛이 어떠냐?
으어, 감히 날 공격해? 내 레이저 받아!
이 정도쯤 가볍게 피할 수 있지. 내 방망이나 받아라! 나도 있다!
으, 이 녀석 저리 떨어져! 이 징그러운 녀석들 사슬 발사! 같이 날려버려주마!
으아!
이 조무래기 녀석들 왜 이렇게 많아? 다 해치워버려주지!
헤헤헤헤, 우리가 그렇게 쉽게 죽을 줄 알았니? 합동 공격이다!
이 끈질긴 녀석들 아직 덜 혼났구나! 으아! 아! 감히! 너는 여기에서 정신 좀 차리고 있어! 그리고 너는 불로 구워주마!
으아! 뜨거워! 으아!
너도 이제 끝이다!
음, 으, 으.
휴, 이제야 좀 정리됐나? 아, 또 뭐야?
하하하하! 재밌다! 저 화난 얼굴 좀 봐! 히히히히! 너무 웃겨!
이 정신 나간 녀석은 또 뭐야? 참 소름 끼치게도 생겼네. 곧 죽을 텐데 눈치가 없는 건가?
메롱메롱 메롱메롱! 하하하하! 약오르지! 아!
그 입 좀 다물어 조용히 해.
으아!
내 소리랑 주먹 맛이 어떠냐?
아파! 으아! 으아! 아! 으아! 으아! 이런, 빨리 도망가자!
이 미꾸라지 같은 녀석 가긴 어딜 가? 타스맨 혼자 수고했어. 아니야, 나이스 타이밍이었어.
시간 정지!
으어, 어, 으, 이게 뭐지?
하하하하! 네가 업그레이드해서 세지긴 세졌구나. 내가 손님을 데려왔지. 인사부터 하지 그래?
저 소름 끼치는 비주얼은 또 뭐야? 비슷한 것들끼리 다니기는. 인사는 생략한다. 빨리 시작하자.
안녕하세요, 엘리트 클락우먼입니다. 더빙 영상이 짧아서 항상 아쉬우셨죠? 그래서 오늘은 이어지는 영상으로 해외 유명 유튜버님의 드릴우먼의 새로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재미있게 보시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뒤쪽에 이어지는 엔지 영상들도 놓치지 마세요.
여기는 안전한가? 올라가서 상황을 한번 봐야겠군. 맙소사, 징그러운 skibidi 녀석이 있었네.
죽어라, 이 녀석!
으아!
너의 머리를 날려주마!
이럴 수가! 내 동료의 머리를! 저 잔인한 녀석!
어? 이건 어떤 녀석이 오는 소리지? 우리가 왔다! 여기는 내 구역이다! 다른 곳으로 가라!
으, 여기 있다가는 정말 큰일 나겠어. 우선 아래로 숨자. 어? 저 녀석 눈치챘어.
너는 끝이다! 으아! 으! 퇴! 어떤 녀석이야?
후, 정말 징그러워서 못 봐주겠네. 이거나 받아라! 이 끔찍한 녀석아!
으아! 감히 나를!
내 드릴을 과소평가하지 말라고.
뭐야? 땅에서도 튀어나오다니! 나한테도 미사일이 있다! 죽어라!
이 정도 미사일쯤 가볍게 피해주지. 초강력 마지막 한방!
으아!
후, 오랜만에 힘 좀 썼네. 저렇게 생긴 애들 좀 그만 만들면 안 되나? 스키비디들 취향하고는. 어? 이건 드릴카 소린데? 히야! 나이 들었더니 드릴카 운전이 쉽지 않구만. 안녕, 드릴우먼. 우리 오랜만이군. 내가 도와줄 건 없나? 으아! 뭐지? 으, 맙소사! 저리 가!
<laughs> 이제 넌 우리 거다! 으, 으아! 뭐야?
나다! 안 보이니 어떠냐? 거기서 끝이 아니다!
으아! 내 눈 괴롭다고! 으아! 이럴 수가! 드릴이 폭발했어! 어디서 감히! 합동 공격! 레이저 받아라!
흐! 좀 하는데? 하지만 이 정도로 나는 끝나지 않아! 이제 내 차례다!
이런, 당했다! 으아! 감히 내 동료를 드릴우먼 가만두지 않겠다!
흑! 얼마든지 와보시지! 드릴 공격! 어? 저기 또 오잖아? 우선 이 녀석부터 날리고!
네가 드릴우먼이냐? 네가 아무리 세도 나한테는 안 되지!
바로 네 앞에 가주지! 놀랐니? 히야! 공격 성공! 별것도 아닌 게!
하하하하! 내 공연이 어떠냐? 다 없애버리겠! 어? 내 뒤에 뭐지? 너는 타이탄 티비맨?
그래, 나다! 티비빔 공격!
컷! 엔지! 어? 왜? 어휴, 머리 아파. 쟨 또 왜 저래? 타이탄 티비맨, 아직 네 차례 아니야. 이번 씬은 타이탄 카메라맨이 등장할 차례라고. 그래, 타티맨 내 차례야. 너 왜 나왔어? 아, 그런 거야? 미안, 내 차례 되면 불러. 그럼 난 이만.
이런, 쟤 뭐야?
대장 클락맨, 다시 찍어야 하니까 시간 좀 돌려줘. 알았어, 시간아 돌아가라. 어? 저건 타이탄.
잉? 뒤에 뭐지? 기분이 안 좋은데?
나다, 내가 돌아왔다. 새로운 무기 테스트 좀 해볼까? 기관총 공격! <laughs> 촬영 소품 가지고 놀아야지. 조준 발사! 티비우먼! 과연 그녀는? 발사! skibidi! 무슨 관계일까? 수상해, 수상해. 이렇게 해도 되겠지? 재밌다. 히히히히. 한 발 더. 야, 죽을래?
카메라우먼, 내 손 잡아. 우리 같이 들어가자.
어? 뭐야? 나는, 나는 왜 안 데리고 가는데? 고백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단 말이야. 에이, 진짜 너무해. 나 맨날 무시하고 내가 못 들어갈 줄 알고. 두고 봐라. 히야! 아, 뚫렸네. 히히히히. 티비우먼 같이 가. 티비우먼 잘 있었어? 여기 들어가려고?
응, 그런데 문이 안 열리네. 할 수 없지. 능력을 쓸 수밖에. 자, 내 손 잡아. 우리 같이 들어가자.
알았어. 우와, 정말 들어왔잖아. 어디 보자. 흠, 맙소사, 티비우먼이 빨리 손을 써야겠어. 아니, 하지마. 가만히 있어. 저기, 미안한데 네가 저기까지 가기엔 너무 먼 것 같은데? 네가 도착하기도 전에 티비우먼은 순간이동해서 도망갈걸? 뭐라고? 네가 뭔데 참견이야? 어? 티비우먼 거기서 뭐해? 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는 거야? 맙소사, 티비우먼이 빨리 손을 써야겠어. 잠깐만. 아니야, 그러지 마.
흠, 스캔 다 했고. 보내기. 파일 전송 완료.
드릴우먼, 진짜 연기 멋지더라. 혹시 사인해줄 수 있어? 전화번호는 뭐야? 촬영 끝나고 전화해도 될까? 아니, 싫은데. 자, 여기 좀 덜 칠해져서요. 더 꼼꼼히 칠할게요. 잠시만 가만히 있어주세요. 빨리 좀 끝내줘요. 답답해요. 저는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어? 진짜 저 나쁜 사람 아니에요. 이러지 마세요. 제발요. 으아!
잠깐만요, 감독님! 대사 쳐도 되는 거였어요? 왜 아무도 나한테 얘기해주지 않은 거예요? 드릴우먼, 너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감독님한테 전화 왔네. 나 지금 전화 좀 받고 너 집까지 데려다줘도 될까?
아니, 나 혼자 갈 수 있어. 이놈의 인기. 티비우먼 심정이 이해가 되는군.
유령 배우님, 여기 분장 좀 다시 할게요. 네, 꼼꼼히 해주세요. 이 배역은 하얀 게 포인트거든요. 이러지 마세요, 제발요. 으아! 잠깐만요, 감독님! 왜 쟤한테만 대사를 줘요? 나도 말 잘할 수 있어요! 나도 대사 좀 주세요! 대장 클락맨, 드릴맨! 여기 진행 상황이 메시지로 왔어! 이것 좀 봐봐! 모든 타이탄들이 다 전투에 참여할 수가 없대! 우리 어떡하지? 어디 한번 줘보게! 음, 상황이 매우 안 좋군. 응? 대장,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태블릿이 거꾸로 됐잖아요. 정신 차리고 연기하세요. 오잉? 미안, 내가 너무 피곤해서 그만. 으, 컷! 엔지! 대장 클락맨, 드릴맨, 여기 진행 상황이 메시지로 왔어. 이것 좀 봐봐. 모든 타이탄들이 다 전투에 참여할 수 없대. 어디 한번 줘봐. 음, 상황이 안 좋군. 어? 하늘에 저게 뭐지? 야, 플런저! 너 스피커 우먼이랑 뭘 그렇게 속닥대는 거야? 떨어져! 왜 이래? 진정해! 어? 티비우먼이 어디로 갔지?
너 엘리트 카메라맨! 도대체 망원경으로 뭘 보고 있는 거야? 안 되겠어! 가자!
아니야! 아니야! 너 본 거 아니라고! 뭐야?
로켓을 발사해줘!
으아! 어? 와우! 티비우먼이다! 고마워, 티비우먼!
별 말씀을!
어디 보자. 저쪽은 무슨 상황이지? 안녕, 엘리트. 끝난 것 같군. 이제 좀 풀렸어? 날 구해줘서 고마워, 친구. 별 말씀을. 우리는 최강 듀오. 얍얍, 호이 호이 히야. 컷! 엔지! 야, 그게 뭐야? 하나도 안 멋있잖아. 멋진 뿜뿜 해야 할 거 아니야. 이게 멋진 거거든. 멋짐의 멋도 모르는 녀석이. 하, 악수를 딱! 엄청 멋지게. 모르겠어? 너무 세게 때렸나? 적당히 해. 촬영하면서 너무 스트레스 푸는 거 아니야? 다음에는 요렇게 해봐.
얍얍 호이 호이 히야.
컷! 엔지! 야, 그게 뭐야? 지금 장난하냐? 야, 우리 지금 진지하거든? 요래 요래 하는 게 진지한 거냐? 잘 좀 해!
지긋지긋한 토일렛 녀석! 마지막 한방! 이제 끝난 것 같군.
친구, 잘했어. 그동안 쌓인 게 많았구나. 이제 좀 풀렸어? 정말 고마워.
별 말씀을. 우리는 최강의 듀오잖아.
자, 이제 촬영 준비 다 됐어. 근데 파일 안에 뭐가 있어? 아, 이거랑 이거. 그리고 어후, 음, 스피커 우먼 사진이네. 이건 내가 챙겨야겠다. 다음은 이, 이럴 수가. 그게 사실 이거 육십칠 화 파트 쓰리 유출 사진이야. 엥? 잠깐만, 이건 스키비디들이 써놓은 비밀 문서야. 뭐라고 써있는데? 이럴 수가. 그게 여기에 누가 써있냐면. 으아! 어? 엘리트 클락맨, 이게 무슨 짓이야?
하하하하, 넌 이제 끝이다. 죽어라!
으, 그만해! 어? 너 왜 그래? 아직 내 대사 안 끝났어.
야, 나도, 나도 내 거 남겨놔.
너 어디가? 아주 방망이까지 버리고 난리 났네.
음, 역시 달달한 게 최고지.
내 건 없는 거야. 왕따시만한 걸로 부탁해.
자, 자, 줄 서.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나도 줘! 나도 빨리!
어휴, 진짜 못 말린다니까.
이 녀석 어딜 가려고? 내가 보내줄 것 같으냐? 어림도 없지. 죽어라! 하하하하.
으, 살려줘! 어? 누구지?
응, 내가 가면만 안 됐었어도. 으아! 어, 어, 이런.
컷! 어휴, 저거 하나도 제대로 못 넘기냐? 다시 세팅해라!
하, 알았어. 다시 원래대로 잘 해놓으면 되잖아. 못 넘길 수도 있지. 짜증내기는 너무해. 타클맨을 살리기가 쉽지 않다고? 으, 짜증나. 모조리 끝장내주겠어. 내가 가면만 안 됐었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어? 대장님, 일어나세요. 촬영할 시간이에요. 자고 계시면 어떡해요? 어, 미안하네. 대기 시간이 길다 보니 깜빡 잠이 들어버렸어. 아휴, 참. 오, 왔군. 타이탄 클락맨은 좀 어떤가? 그게 아주 아주 안 좋아요. 부품을 모두 교체해야 할 것 같아요. 안 좋아? 어휴, 큰일이군. 이걸 옮기라는 거야? 으, 너무 무거워. 이 고철 덩어리를 나 혼자 어떻게 들라는 거야? 으, 그냥 버리고 갈까?
야!
안 들어지는 걸 어쩌라고! 컷! 엔지! 어휴, 좀 쉬었다가 다시 해보자.
아니, 얘가 날 못 들어! 너무
우리 시계 작전이 실패했어. 저기 타이탄 클락맨이 쓰러져 있어. 이런, 본부로 데려가서 치료해야겠어. 내가 빨리 데리고 갈게. 뒤를 부탁해. 안녕하세요, 엘리트 클락맨입니다.
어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헉, 내 사랑 스피커 우먼. 넌 저리 가. 우리 같이 갈까요?
뭐지? 어쩌라는 거야?
너희만 드릴 공격이 있냐? 우리도 드릴로 땅을 팔 수 있다고!
하하하하, 제가 좀 실력 발휘를 해봤습니다. 어머나, 안녕하세요. 정말 멋지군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봐, 이봐, 정신 차려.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어? 무슨 소리지? 빨리 밖으로 나가보자.
으악! 타이탄들의 싸움이다!
타이탄 카메라맨, 제발 빨리 정신 좀 차려!
으아, 이 녀석 자꾸 성가시게 하지 좀 마라. 저리 가라고.
으아!
이런, 타이탄 드릴맨이 쓰러졌어.
히야, 내 망치맛 좀 봐라. 죽어라.
으아! 그만해!
안 돼!
마지막 끝내기다. 죽어라.
감히 내 코어를 받아라!
으아!
이제 나도 끝내야겠다! 내 땅파기 드릴 공격을 받아라!
으아, 내 몸이 박혔어. 빠져나가야 돼. 제트팩 추진. 으아, 뭐야? 이런 글락 비행선이 내 제트팩에 시간 공격을 해버렸어. 이런, 그럼 내 핸드 캐논이라도. 이건 또 뭐야? 움직일 수가. 어? 다른 쪽도 정지되어 버렸어. 으, 날 이렇게 만든 게 누구야?
하하하, 누구긴 누구야. 나 클락우먼이지. 티비우먼, 이제 네 차례야. 오케이, 티비빔 공격! 타이탄 카메라맨, 잠깐만 마취시켜줄게.
으, 안 돼!
지금이다, 지금! 빨리 드릴로 뚫어서 기생충 토일렛 녀석을 찾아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드릴맨이 해결해 줄 거야. 으악! 들켰다! 도망가자!
우선 연결된 줄을 끊어. 알았어.
살려줘!
이야! 이 역겨운 녀석 처리 완료!
흐, 으, 무슨 일이?
작전 성공이야!
이제 내 역할은 끝난 것 같군. 나 이만 가볼게.
이럴 수가. 이게 다!
타이탄 카메라맨, 돌아와서 정말 기뻐. 넌 역시 최고야.
아니, 그렇지 않아. 나 때문에 내 동료들이.